네, 안녕하세요. 장프로입니다. 체인링크가 이렇게 갑자기 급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매도해야 될지 아니면 추가 매집을 해서 더욱더 수익을 극대화시킬지 굉장히 고민되실 텐데요. 제가 체인링크 단독으로 입수한 정보가 있습니다. 홀더분들이시라면 이 영상은 필수로 시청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제가 분명 강조드리면서 말씀드리지만 체인링크가 현재 구간에서 약간의 개미 하락 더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요, 결국에 체인링크는 더욱더 급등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이 상승 요인이 너무 명확하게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요, 체인링크는 현재 lockup 해제 일정이 있습니다. lockup 해제는 다들 뭔지 아실 거예요. 이제 초기 투자자가 기관 투자자들에게 매도를 할 수 있게끔 풀어준다는 거죠. 그럼 더 하락하는 악재가 아닌가요? 라고 생각이 드시겠지만 아닙니다. 이게 오히려 급등하는 호재로 작용이 될 수 있어요. 왜냐? 세력 기관들이 아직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고요. 얘를 한 번에 고점에서 결국 매도를 해야 되니까요. 비슷한 예시로 리플도 논란이 됐어요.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상승 조작했던 논란이 있었습니다. 협약 투자사에게 높은 가격에 매도를 하게끔 해준 거죠. 그래야 더 투자금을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요. 즉 현재 체인링크도 마찬가지라고 말씀드립니다. 체인링크도요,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더욱더 급상승을 해줄 거예요. 하지만요, 중요한 포인트가 lockup제가 풀리게 됐을 때는 이제 바로 또 이렇게 하락해버릴 수가 있어요. 이러한 패턴 굉장히 많이 보이잖아요. 이때도 그랬습니다. 이때도 체인링크를 계속 바닥을 저점을 형성을 했다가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급상승을 했습니다. 하지만요, 풀리고 나서야 이렇게 하락을 했죠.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요, 우리 세력재단과 똑같이 하자는 거예요. 똑같이 이번만큼은 lockup 해제 풀리기 전에 고점에서 매도를 하자는 거죠. 진짜 방심하고 넋놓고 있다가는 매도할 틈도 없이 바로 이렇게 하락해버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일정을 알고 계셔야 체인링크가 잘 상승을 해주더라도 중간중간에 개미털기 무빙을 보일 텐데 이런 무빙에 당하지 않고 고점에서 매도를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 도대체 체인링크가 언제 어디까지 고점을 형성해주고 lockup 해제가 언제 풀린지가 제일 궁금하신 포인트일 것 같아요. 맞아요. 재단이 그런 것까지 일일이 공개를 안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누굽니까? 저 장프로입니다. 제가 체인링크 이 lockup 해제 일정이나 재단의 단기적인 목표가를 좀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먼저 공개해 드릴 거니까요. 구독 버튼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요. 이제 재단도 계획을 할 거 아니에요. lockup 풀리기 전에 어디까지 상승시켜야겠다라는 그 계획이 있습니다. 그 목표가 말씀드릴 거고, 제가 여러분들 최고점에서 매도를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예요. 체인링크는요, 지금 매도가 굉장히 중요한 코인입니다. 우리가 매도까지 잘해야 궁극적으로 돈을 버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절 믿지 못할 수도 있겠지만 적어도 체인링크가 개미털기 무빙을 보일 수 있는 부분인데 제가 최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끔 실시간 대응하시라고 공개는 해드릴 거예요.
체인링크가 언제 어디까지 고점을 형성해주고 lockup 해제가 언제 풀릴지는 꼭 파악하고 계셔야죠. 하지만 제가 영상에서 공개를 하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 타 유튜버가 이 정보를 남용하면서 위험한 금전적 요구를 하고 있는데 그런 건 절대 사기니까 당하면 안 된다라는 당부 말씀드리고, 저 장프로한테 체인링크 lockup 해제 일정이나 재단의 단기적인 목표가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해당하는 번호 010-8457-2691로 체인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서 큰 수익 보실 수 있게끔 lockup 해제 일정이랑 재단의 목표가를 전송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제가 손실 보지 않게끔 매수 매도 타점도 제가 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시게끔 도와드릴 거예요. 절대 금전적 요구 그런 거 없고 lockup 해제 일정이랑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실시간 대응만 전송 도와드리겠습니다. 다 여러분들은 저한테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된다는 점만 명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제 개인 번호여서 제가 선착순 300명까지만 좀 도움드릴 수 있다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사실 제가 뭐 이렇게까지 해드리는 게 뭔 이득이 있겠냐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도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제공을 해드려야 제 유튜브가 성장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만약 거짓 선동이라면 전 여기까지 못 오고 앞으로 얼마 안 있다 제 유튜브도 망하는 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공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재단의 목표와 그리고 lockup 해제 일정만큼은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자 같은 경우는 24시간 언제든 편하게 보내주셔도 괜찮으니까 제가 최대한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는데요. 우리 이번만큼은 진짜 초집중을 해서 손실이 아니라 여러분들 꼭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